이백이십이 번 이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요거일 때 얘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써있어. 자, 얘들아, 요런 게 나왔어. 그럼 우리 문제 어떻게 풀었었었지? 얘가 나오면 무조건 얘를 뭘로? K로 치환한다. 그치? 어, 그래서 얘를 K로 잡고 얘 자체를 그러면 K제곱으로 잡을게. 됐어? 그러면 에프엑스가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칠분의 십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엑스 플러스 K의 제곱이라는 거야. 근데 우리가 지금 어떻게 잡아놨냐면 integral 일부터 이까지의 칠분의 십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엑스 플러스 K제곱 디엑스가 K예요. 이렇게 잡아놨어. 그러면 얘를 실제로 적분을 하는 거야. 그러면 칠분의 사 엑스의 삼승 마이너스 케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K제곱 x에다가 일하고 이를 한 게 K가 되겠지? 얘 계산한 거는 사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K의 제곱이 나올 거야. 얘 계산해주면 얘 이 넣고 빼기 일 해주면 그러면 얘가 K예요 이 소리 거고 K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는 영이에요. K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영이기 때문에 K가 이예요 이 소리겠지? 이해됐어? 자, 그러면 지금 보면은 여기 보여?
네.
얘가 얘란 말이야.
네.
그치? 근데 얘는 K지?
네.
그 K는 지금 이지? 그럼 결국에 답이 십 곱하기 이를 해주세요. 이렇게 문제가 바뀌는 거야. 그러면 얘는 이십이 답이 돼요. 됐어? 이백이십삼 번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요런 거를 만족했대. 얘를 만족했대. 그랬을 때 요거의 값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써있어. 자, 봐봐요. 요거 여기 있거든? 보여요?
네.
그럼 우리 요거 K로 잡겠죠? 얘는 K예요. 그러면 지금 요거 봐봐. 아까랑 다르게 여기 X 있지? 여기 X 있으면 이거 어떻게 풀지? 얘는 전체적으로 미분을 한번 해주지. 그러면 에프엑스가 될 거고 미분했어. 그러면 얘가 팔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 케이 이렇게 되겠지. 이해됐어? 전체적으로 미분 한번 해줬다. 그러면 이렇게 식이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integral 영부터 이까지인데 지금 디티지. 이거 디엑스로 생각해볼게. 그러면 여기 식이 여기에다 전체적으로 x를 더 곱해주세요 이 소리랑 똑같아져. 그치? 그러면 팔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케이 엑스 dx가 k예요. 이 소리가 돼. 이해됐어? 그러면 얘가 이 엑스의 사 승 마이너스 이 엑스의 삼 승 플러스 이 케이 엑스의 제곱 이, 영 얘가 k가 돼요. 이 소리겠지? 얘를 한번 풀어주면은 얘는 십육 플러스 팔 케이가 될 거고 여기가 는 k니까 이렇게 붙여주겠지? 그러면 십육은 마이너스 칠 케이가 돼서 k는 마이너스 칠분의 십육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러면 자, 요거가 지금 k가 될 거야. 그럼 얘가 마이너스 칠분의 십육이에요. 이렇게 하나 찾은 거야. 그 다음에 이게 나왔다는 건 지금 여기 k 보이지? 여기 때문에 팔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칠분의 육십사 요렇게 표현이 된다는 거지. 얘가 에프엑스라는 소리야. 그래서 에프 이를 구해달래? 여기다가 이를 대입해주세요. 이 소리겠지. 그러면 얘 대입하면요, 칠분의 칠십육이 나와요. 그러면 얘랑 얘를 더해주세요. 이게 문제지. 그래서 마이너스 칠분의 십육 더하기 칠분의 칠십육이 뭐예요? 이래서 얘가 칠분의 육십이 답이 돼요. 됐어. 응. 이백이십사 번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요걸 만족시킬 때 a, b의 값을 구해달래. 자, 봐봐. 지금 여기 요렇게 들어와 있지? 그래서 뭐 해주게 생겼어?
미분.
그치, 미분을 할 거야. 근데 미분을 하려고 보니까 여기가 x, f, t, 마이너스 t, f, t 이 앞에 integral 일부터 x까지 이렇게 붙어 있어. 자, 미분할게요. 지금 보면은 얘가 dt란 말이야. 그럼 얘는 상수 취급을 당하겠죠. 그러면 자, 얘 곱의 미분법으로 미분 들어가요. 그럼 x를 미분을 하면 일이겠지. 뒤에 거는 가만히 놔둬야 되니까 요렇게 쓸 거예요. 이해됐어? 그 다음에 x를 미분했으니까 이번에 뒤에 걸 미분할게. 그럼 x 가만히 놔둬야 돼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뒤에 거 미분하면 요 x가 이렇게 들어오겠죠? 그럼 에프엑스가 되겠지. 이해됐어? 그 다음에 빼기 얘는 dt이기 때문에 얘는 다 문자가 된 거지. 그래서 얘 그대로 요 x 그대로 들어오면 xfx가 되겠지. 이해됐어? 어. 그 다음 미분하고 있으니까 얘 뒤에 것도 미분해주면 사 엑스의 삼 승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지워져죠. 그 다음에 얘 integral 일부터 x까지 ft dt가 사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b래. 뭐 해주고 싶어요?
또 미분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에프엑스가 됐는데 얘는 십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가 됐어요. 이해됐어? 그 다음에 우리 a랑 b를 찾아야 되는 거라서 여기 보면은 지금 얘한테 일을 집어넣는 순간 여기가 싹 다 영이 될 거야. 이해갔지? 그러면 자, 영은 일 플러스 a 플러스 b 이렇게 하나가 식이 완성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볼게. 여기도 여기다가 일을 넣는 순간 여기가 싹 다 영이 될 거야. 그러면 영은 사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b예요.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요거랑 요거랑 연립해주면 a랑 b가 다 나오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 b는 이가 나와. 그러면 a, b를 구해주세요. 얘는 마이너스 육이 답이 되겠다. 이해됐어? 어. 이백이십오 번 함수 에프엑스가 x는 삼에서 극소값 영을 가질 때 얘의 극대값과 그때의 x값을 구하시오 라고 써있네. 자, 극대값 얘기를 했으니까 당연히 f prime 먼저 만들어야겠지. f prime 먼저 만들면 f prime x는 얘 미분하면은 요 x가 요렇게 들어가는 거겠지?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요렇게 쓸 거고, 지금 요거 보자. 요거 힌트가 뭐가 나와요? 얘는 에프 삼이 영이다랑 f prime 삼이 영이다 이렇게 힌트가 나오겠지? 그러면 자, 얘 먼저 쓸게요. 얘 먼저 쓰면은 f prime 삼은 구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가 영이다 이렇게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얘 보면은 얘는 에프 삼이라는 게 여기 x에 이렇게 삼이 들어갈 거라서 이게 여기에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에프 삼은 integral 영에서부터 삼까지 t의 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b dt 요걸 구해주세요. 이거랑 똑같겠지? 그러면 얘는요, 삼분의 t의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에이티의 제곱 플러스 bt 삼, 영 요렇게 된다는 건데 얘가 영이라는 소리겠지? 그러면 얘 계산해주면 이분의 구 에이 플러스 삼 비는 마이너스 구 요렇게 나올 건데 얘 계산해가지고 옆으로 넘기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얘랑 얘랑 연립해주면 되는 거네. 연립해주면 a가 마이너스 사가 나오고 b가 삼이 나와요. 그럼 얘를 찾았으니까 얘가 그대로 여기에 들어가겠지. 그러면 f prime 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라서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건데 얘 그림 그리면 이렇게 나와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삼이에요. 이 소리겠지? 그러면 극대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라서 여기가 극대겠네. 그러면 지금 에프엑스는 요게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에프일을 구해주세요 이 소리가 되겠지? 그럼 얘는요, integral 영에서부터 일까지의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 디티 요게 되는 거지. 얘를 갖다 여기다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얘는 삼분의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 플러스 삼 티 일, 영 요걸 구해주세요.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얘 답은요, 삼분의 사가 나와요. 그러면 극대값이 얘라는 소리고, 그때의 x값을 구하시오. x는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답이 나와요. 이백이십육 번 이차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함수 지엑스의 최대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써있어. 함수 지엑스의 최대값을 물어봤어. 그러면 이 최대값은 극대를 물어볼 가능성이 좀 크지? 그럼 prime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을 한번 들어가 줘야 된단 말이야. prime에서 어디에서 극대가 나오지? 라는 걸 확인을 한번 해줄게. 그러면 이 전체적으로 prime 한번 해주면 g prime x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음. 근데 지금 보면은 오른쪽 그림의 힌트가 무슨 그림이냐면 에프엑스에 대한 그림이라서 이거 왠지 식을 꺼낼 수 있을 것만 같아. 그래서 y는 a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삼이라고 이렇게 식을 한번 잡아 놓을게요. 그러면 얘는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에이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우리가 어찌됐든 지엑스에 대한 최대값을 물어본 거니까 g prime x에 대한 식이 완벽해야 어디서 극대값이 나오는지 확인이 가능하겠지? 자, 에프엑스는 그대로 집어넣을게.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에이에다가 빼기를 하는데 이번에는 요게 x자리에 들어가야 돼. 그러면 a가 있는 상태로 얘는 인수분해하기 전에 요걸로 한번 들어가 볼게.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이 원래 들어가 있고 뒤에 플러스 일이 붙어 있고요. x 마이너스 일이 x자리에 들어가 있고 마이너스 삼 요렇게 문제를 풀게요. 그러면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에이에다가 빼기 에이엑스가 될 거고요. 여기에다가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지? 그럼 정리해줄게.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에이엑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가 없어지고요. 플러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에이가 지금 g prime x가 되겠다. 그러면 여기서 근이 지금 요렇게 생긴 거라서 지금 요 a가 음수일 거거든? 어, 그래서 얘 아래로 요렇게 그려지는 그림 될 거야. 일 차 함수. 그러면 요 근이 얘가 영이 되는 순간이 되는 거지. 그럼 얘는요? 이분의 삼이 될 거예요. 이해갔어? 근데 이게 prime이잖아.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란 말이야. 그럼 이 점은 올라갔다가 내려올 거래. 그럼 얘는 극대가 되겠지. 이해됐어? 그러면 지금 얘가 G prime인데 여기서 극대가 나왔대? 그럼 최대값은 이 값을 대입한 게 극대고 그게 곧 최대값이 되겠지. 이해됐어? 그러면 지금 요 이분의 삼을 여기다 대입할게. 그러면 얘가 지금 극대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될 거예요. 됐어? 이백이십칠 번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요거를 만족시킨대. 그 다음에 에프 일이 사고 얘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써있어. 자, 지금 어, 얘를 limit x를 마이너스 삼으로 보내는 요게 있잖아. 지금 요거 보자마자 어? 설마 이거 미분계수야? 라는 생각을 해야 돼. 그러면 자, 얘를 갖다가 어쩌고 빼기 어쩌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요 integral 그대로 살릴게. 이 integral 그대로 살리면 얘 자체를 적분을 하면은 걔가 그냥 요렇게 된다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삼으로 이렇게 변해. 그러면 얘는요, limit x를 마이너스 삼으로 보내는 위에를 먼저 요렇게 써놓을게요. 그 다음에 밑에를 요렇게 맞추겠지? 그럼 내 맘대로 요걸 만들어 놓은 거라서 요렇게 써놓을게요. 그 다음 원래 있던 애 요렇게 써줄게요. 이러면 변형된 거 없지? 그러면 얘를 보면은 지금 얘는 f prime 마이너스 삼이라고 쓸 수 있어. 그 다음에 얘 요렇게 요렇게 약분하고 요 마이너스 삼 대입해주면 얘한테 마이너스 육분의 일 요렇게 붙어요. 그럼 우리는 얘를 구해주세요. 요 소리로 바뀌어. 그치? 그랬을 때 지금 어찌됐든 대문자 에프엑스를 prime한 게 필요해, 우리한테는. 그치? 자, 그래서 지금 요거 볼게요. 요거. 얘 요거 보자마자 무슨 생각해요? 어, 미분 생각해요. 미분 생각해서 지금 미분 한번 해주면 에프엑스는 x의 제곱 플러스 n 요렇게 돼요. 근데 요거를 봤을 때 지금 얘가 완성이 돼야 문제를 풀겠지. 그래서 요거를 쓸게요. 에프 일이 일 플러스 n일 거고 얘가 사래. 그러면 n은 삼이라는 힌트 하나 나왔어요. 그럼 에프엑스가 x의 제곱 플러스 삼이에요. 요 소리가 나왔지. 자, 그 다음에 자, 얘를 갖다가 아까 요렇게 한 게 적분이라 그랬어. 그럼 요렇게 한 게 미분이겠지. 그치? 그럼 f prime x는 x의 제곱 fx가 되겠지. 이해됐어? 그러면 자, 우리는 요걸 구해와야 되거든? 그러면 얘는요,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될 거야. 그 다음에 fx는 여기 있거든요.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삼을 요렇게 곱해주세요 라는 소리일 거야. 그 다음 뒤에다가 마이너스 육분의 일 요렇게 한 게 답이에요. 이렇게 돼요. 그러면 얘는요, 답이 마이너스 십팔이 답이 돼요. 응, 이해됐지?